여러분세요. 매일 육 분 영어 권필쌤입니다. 티지아이에프 불금 보내십시오. 영어 공부하시고요. 날짜기부터 갑니다. 짜잔. Friday, January tenth, twenty twenty-five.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연어는 짜잔, 좀 먹고 싶어 하다, 좀 뭔가를 좀 먹고 싶어 하다, 이런 얘기 어, 되게 많이 쓰거든요. 자, 우리가 봤을 때는 조금 어색하게 느, 어, 보이지만은 영어에서는 이걸 완전히 그 패턴처럼 많이 쓰는 표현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want some이에요. Want some, want some이에요. Want some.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이건 줄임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어떤 말이 있어요. 우리가 오늘 예문으로 준비했는데 어, 커피 좀 드실래요? 커피 좀 드실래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요. 그럴 때 어떻게 하면 되냐면, 자, 바로 써드릴게요. Do you want some coffee? 이렇게 쓰시면 된다는 거예요. 되게 간단하죠? Do you want some coffee? 원래는 Do you wanna drink some coffee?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데 drink, 마시다를 넣어줘야 되는데 그냥 그 먹는다는 느낌까지 다 포함을 시켜버린 거예요. Want some 안에. 그래서 Do you want some coffee? 그럼 커피 좀 드실래요? Do you want some milk? 우유 좀 드실래요? Do you want some bread? 빵 좀 드릴까요? 이런 식으로 해서 뒤에다 먹는 것만 딱 붙이시면 돼요. Do you want some? Do you want some? 되게 간단하죠? Do you want some 떡국? 떡국 좀 드셔보실래요? 이런 느낌 할 때 그 음식만 여기다가 want some 다음에 음식 이름만 쓰면 됩니다. 그래서 좀 뭐 뭐 뭐, 좀 뭐, 무엇인가가 먹고 싶다 이런 표현할 때, 그래서 뭐 드시고 싶나요? 뭐 뭐 얘기할 때 굳이 먹다라든가 마시다란 말 필요 없이 그냥 음식만 바로 do you want some 음식, do you want some 음식 하면 뭐 좀 드셔보실래요? 좀 드실까요? 이런 식으로 물어볼 수 있다는 겁니다. 꼭 연습해 보세요. 내일 또 만나요. 바이바이.